다들 편안했지양 제주어 뉴스다. 해마다 천억 원 안팎으로 혈세가 투입되는 버스 준공영제 개선을 위하여 제주도가 올 하반기에 대대적인 노선 통폐합과 감차를 추진한다는 햄스다. 제주도는 버스 준공영제 개선 방안에 따른 용역 결과에 따라 칠십 퍼센트 이상 중복되는 스물두 바띠 노선을 여덟 바띠로 줄이는 등 전체적으로 비효율적인 노선 일흔아홉 바띠를 통폐합 허행 고람스다. 노선도 줄이고 버스도 요든 넉 대나 감차할 거란 햄스다. 이추륵 버스 노선 통폐합과 감차는 오는 십일월부터 허캔 고람신디양 버스 업계의 반발이 예상되멍 적지 않연 진통이 이실 것 담댄들 햄스다. 제주에서 최초로 민간특례 아파트를 추진하는 중부공원 주택건설 사업이 벌루민 올리 구월 후제 채삽을 뜰 것 담스다. 제주시는 지난 십이일 중부공원 민간특례 사업 가운데 주택건설 사업 계획에 대하여 승인서를 교부하였다. 민간특례 아파트는 칠백이십육 세대 규모로 계획하였신디 사업을 추진하는 컨소시엄은 서백오십억 원 상당의 공원시설을 만들랑 제주시에 기부 체납할 거래 냄사. 경호곡 떤 민간특례 사업이 이루어지는 오등봉 공원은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관계부서 협의를 진행하는 중이된 고람스다. 올히 양파형 당근, 월동논비가 너미하영 생산될 것 담댄들 고람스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올히 월동채소 재배 의향을 조사한 결과 경작 면적을 팽년광 비교하여 양파는 이십이 점 육 퍼센트, 당근은 십 점 일 퍼센트, 월동 논비는 삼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할 것 담대nem사. 경호곡 너무내 태풍으로 재배 면적이 크게 줄어들멍 높은 가격을 형성하여난 당근은 올리 재배 의향 면적이 너무내보다 오십오 퍼센트나 늘어날 걸로 예상되어내 수급 안정을 위한 대책도 필요하된 햄사. 경헌디 만원광 브로콜리는 농촌의 고령화광 낮은 농작업 기계율로 인하여 재배 면적이 지속적으로 줄어들어 일정 규모 이상의 재배 면적을 유지할 필요가 있신 걸로 분석하염사. 올드렁 제주지역 전기자동차 보급 실적이 하간 혜택을 줘도 당초 목표에 미치지 못하염전햄사. 제주특별자치도는 올리 전기자동차 보급 목표를 칠천오백이십 대로 잡아신 뒤 절반이 지난 지금 고장 보급 실적이 이천팔백여 대로 목표의 삼십팔 퍼센트에 그쳤전 햄사. 전기차를 구매하멍 전이 소유허연한 내연기관 차량을 폐차함인 추가 지원금을 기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으로 올리는 등 여러 가지 혜택을 좀 신디도 목표에는 크게 미치지 못하염젠 고람스다.
개체 시정 감소로 멸종위기에 놓인 한라산 구상낭의 개화량이 너무내보다 크게 줄었진 햄스다. 제주특별자치도 세계유산본부가 곧는 걸 보난 올해 한라산 구상낭 암꽃 개화량은 그루당 팔 점 팔 개로 너무내 백이십 점 이 개광 비교하면 구십이 점 칠 퍼센트나 급감하였다. 개화량 감소폭은 왕관릉 일대가 구십칠 점 사 퍼센트, 방해오름 일대는 육십팔 점 칠 퍼센트로 지역별로 큰 차이를 보였다. 세계유산본부는 연구를 통하여 개화 상황과 분포 상황 등 구상낭의 특성 연구를 본격적으로 허행고람싸. 도심지 침수 피해의 완충 역할을 하는 저류지의 성능 보강 공사가 미루어점수다. 행정시 등의 돌름인 지난 이천십구 년 제주시 도심을 관통하는 하천의 피해 예방을 위하여 주요 저류지 성능을 개선하는 정밀진단 용역을 못 못하신 뒤 소년이 넘도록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아념전 햄스다. 올해 체암 한천 제이 저류지 성능 보강 공사를 하염신 뒤 제일 저류지인 백문천광, 독사천, 산지천 등의 주요 하천 저류지 사업은 예산 부족으로 인하여 지연되엄쟁 고람싸.
옛날에는 끄으로 우리 이런 배도 만들어기네 많이 썼적에.
끄은 덤불이라는 뜻이 아닌가요?
끄은 짚이라는 뜻 아닌가요?
제주어 끄기라고 하는 것은 콩과에 딸린 덩굴성 식물로 덤불이라든가 찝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제주어 끄기라고 하는 것은 표준어 칙에 해당합니다. 끄기라고 하는 것은 표준어 칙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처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끄은 질긴 거난 걷어당 배도 드리고, 이 칙이라고 하는 그것은 질긴 거니 걷어다가 봐도 드리고, 또는 여름 나면 끄 걷어가는 게 정신 어서, 여름 나면 칙 걷어나가는 게 정신이 없어 하는 것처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살 뺄 때는 끝으로 즙을 내서 먹는 게 좋아. 이렇게 활용해도 되나요?
활용을 잘 해 주셨습니다. 제주 사람들의 경우는 옛날에 끄을 가지고 즙을 내어서 그것으로 엿을 과서 먹는다든가 아니면 즙을 내어서 먹음으로써 위장병을 고치기도 하였습니다.
제주의 대표적인 옷이 따로 있나요?
제주도 옷이 대표격으로 갈옷을 들 수 있습니다. 갈옷 또는 감못이라고 하는데 감즙을 들인 옷을 뜻합니다. 땀이 붙지 않고 질겨서 노동복으로는 제격입니다. 제주와 함께 지켜야 할 소중한 우리말입니다.
제주시가 전국에서 체험으로 공공기관 안내 친환경 세제 무인 소분 매장을 운영한다는 햄스다. 매장은 제주시청광 탐라도서관 두바띠서 운영하는 디양 도내 사회적 기업에서 생산하는 친환경 주방 세제광 샴푸 등 네 종류를 개인 용기에 충전하여 구매하는 방식이란 고람스다. 제주시는 친환경 세제 소분 매장 운영으로 시민들의 재활용 습관화광 친환경 생활 실천 동참을 유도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염스다. 제주도가 서민금융지원제도를 이용하는 도민들을 대상으로 전국에서 체험 성실상환지원금을 지원할 거란 고람스다. 이 지원금은 금리 인상에 돌른 연체 예방광 성실상환을 지원하기 위한 건디 일 인당 이십만 원고장 지원한다는 햄스다. 지원금의 신청은 다음 달 말고장 온라인으로 하면 되는디 오는 이십육 일부터는 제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의 방문 허용도 신청할 수 시전햄스다. 제주도는 이번 성실상환지원금 지원으로 일시적으로 자금난에 허덕이는 소천여 명이 일 회차 원리금 상환 부담을 덜 수 있을 것 담탱고람스다. 농번기 인력난 해소를 도운 베트남 남딘성 계절 근로자들이 입국하였다. 이번이 제주로 들어온 베트남 계절 근로자는 몬허영 열네 명인데양. 근로자 교육을 받은 후제 제주시 지역농가광 영농법인에 배치될 예정이란 고람스다. 제주도는 지난 삼월 남딘성광 계절 근로자 업무 협약을 맺은 이루 후제 인력 배치를 확대할 계획이란 고람스다.
삼촌들 들어봅대강. 우리 민속자연사박물관에서는 예, 섬나라 탐나 잃어버린 천년을 깨우다라는 특별전을 햄수다. 이번 전시회는 예, 어, 과거에 존재했었던 탐나의 역사를 일깨우고자 어, 개최하는 전시맛이. 그런 거 알아놨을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제주라는 지역 명칭은 예, 바다 건너에 있는 고을이라는 의미인데 예, 이 탐나라는 건 고을이 아니라 예, 바다 건너에 있는 섬 나라, 국가라는 의미맛이. 그리고 예, 탐나 관련 발굴 출토품뿐만이 아니라 예, 역사서라든지 사진, 엽서들도 볼 수 있을 거다. 삼촌들 하영 찾아와 주시고 예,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탐나의 얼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마시.
오늘 고라하는 소식들은 잘 들어집디가 다음에도 하간 소식 고정오쿠다 편한들러십사에.